이런 질문들 많이 하세요. 진짜로 늦은걸까요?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오늘은 나 이제 군대 갔다 왔다, 나 이제 2학년이다, 나 이제 프로그래머로 정식으로 이제 공부 열심히 해보고 싶은데 늦은 건가요? 이런 질문들 많이 하세요. 진짜로 늦은걸까요? 첫 번째, 정말 늦었다고 생각하세요? 그렇다면 본인이 생각하는 안 늦은 나이는 도대체 언제입니까? 뭐 본인이 생각했을 때는 지금까지 뭐 공부한 것도 좀 남들보다 좀 떨어지는 것 같고 좀 준비한 것도 좀 부족하고 하니까 부족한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내 기준으로 몇 살 때부터 했으면 그게 안 늦은걸까요? 그리고 만약에 그 나이 때부터 내가 그걸 했으면 나는 빨리 한 걸까요? 그 나이 때부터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이 상황이 되지 않았을까요? 저는 그 질문을 좀 드리고 싶어요. 프로그래머 쪽으로 제일 유명한 크리에이터 분이 두 분 정도 계신 것 같아요. 포프TV를 운영하시는 교수님 한 분이랑 나동빈님이라는 분이 계신 것 같아요. 이 두 분이 말씀하시는 거 살짝 들어봤는데 나동빈님의 최근 영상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늦은 거라고 생각하자. 그리고 늦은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지금부터 열심히 공부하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더라고요. 뭐 좋은 접근인 것 같아요. 뭐 예전에 어떻게 살았든 간 지금부터 열심히 하면 된다는 그 마인드, 여러분들은 이런 마인드를 좀 배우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많이 늦었을 수도 있어요. 지금 당장 집에 가족들이 있고 밥벌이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내 컴퓨터 공부를 해서 난 프로그래머로서 살고 싶어요, 이런 상황이라면 실제로 늦었을 수 있죠. 근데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대부분은 여러분들 안 늦었어요. 대신 기회가 없으셨던 분이 아니라면 열심히 하지 않으셨던 거에 대해서는 반성을 좀 하셔야겠죠. 저도 반성 많이 하고 살았어요. 물론 그 질문을 왜 하는지는 알죠. 본인이 좀 늦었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내가 걸어가려고 하는 이 길이 가도 되나 하는 그런 불안감이 있으시기 때문에 저한테 물어보는 거라 생각을 해요. 그치만 그 남들이 아무리 뭐라 해도 내가 걸어보기 전까지는 늦었는지 빨랐는지 아무도 대신 판단해 줄 수 없어요. 무조건 한 번은 내가 가봐야 됩니다. 내가 지금 늦었는지 빠른지 이런 생각을 하시기 전에 일단 우선은 해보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이와 같은 맥락에서 빠르냐 늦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내 적성에 맞느냐가 저는 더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은 내가 가고 싶은 길이라서 일단 간다고 쳐요. 내가 여기에 입문을 하면은 적어도 3년, 5년, 7년, 10년 여기까지는 일을 해봐야 되는, 일을 하고 그걸로 밥벌이를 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내가 한 5년 살았는데 이게 내 적성에 안 맞아? 그럼 이때는 진짜 그 다음에 또 질문이, 아, 나는 이거 하기엔 너무 늦었나요? 라는 질문이 또 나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 집중하셔야 되는 거는 내가 이 일이 정말 적성에 맞는가, 이 부분에 좀 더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이걸 알아보시려면은 뭐 아까 초입에도 말씀드렸지만 일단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뭐 가장 쉽게 적성을 알아보는 방법은 내가 이걸 했을 때 즐거운가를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요. 내가 적어도 이 길을 걸어야겠다는 마음을 먹으신 상태라면 적어도 한 번쯤은 강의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강의를 듣고 나서 이거 복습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내가 혼자서 좀 더 공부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 이런 상황이라면 적성에 맞는 거일 수도 있으니까 시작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여러분, 이 길도 결코 쉽거나 만만한 길이 아닙니다. 평생 공부해야 되는 길이에요. 다른 사람들 신기술 나왔다고 얘기할 때 나도 궁금하고 따라해야 되니까 공부 계속 해야 된단 말이에요. 기획자가 나 이런 거 사고 싶은데 개발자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물어보면 내가 모르면 공부를 해와야 돼요. 평생 공부해야 되는 힘든 길이 될 수 있습니다. 적성에 맞는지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고요. 정말 적성에 맞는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시작하세요. 늦었다고 생각한 순간이 정말 늦은 거라는 우리 명수 형의 명언이 있죠? 그래도 시작 안 한 것보다 훨씬 나아요. <laughs> 네, 이 말을 명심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길, 꿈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이프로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